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LG전자 되겠고요. 어, 코드번호 공육육오칠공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LG전자가 좀 하락을 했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좀 기분 나쁘신 분들이 있을 건데 너무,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생각에 좀 천천히 살펴보셔도 괜찮지 않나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흐름 나쁘지 않죠. 흐름 나쁘지 않은데 사실 이제 좀 이번에 하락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 좀 바라보던 분들 좀 많이 아쉬웠을 거예요. 근데 이날이 어떤 날이었냐면 이제 실적 발표 날이었습니다. 보-, 보통 이제 실적 발표 날에는, 어, 이렇게 하락이 좀 나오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 민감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 지금 LG전자가 갖고 있는 모멘텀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 드렸었죠. 뭐 LG전자가 갖고 있는 뭐 엘지화학, 여러 계열사들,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정말 그리고 마그나, 어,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다 있는데, 사실 뭐 LG전자는 개인적으로는 좀 더 추가적인 상승폭이 더 나와도 정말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대감이 더 많이 실릴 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까지는 좀 빠질 수 있겠습니다만 이 추세만 좀 이어진다면 음, 크게 문제 없어 보여요. 어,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 여기서 어쨌든 저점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게 저는 더 좋아 보이거든요. 어, 근데 이제 십육만 원 선 깨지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어, 왜냐면 십육만 원 선 위에 있어야 이십일선, 삼십일선 터치를 하면서 가거든요. 음. 근데 뭐 이때도 많이 빠졌었는데 금방 회복하죠. 음, 제 생각에는 그 LG전자는 자, 이때 오월 십삼일을 기점 이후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이제 시장의 관심을 좀 다시 좀 크게 크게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어, 워낙 뭐 시총도 크고 좀 무겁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음, 일단 LG전자는, LG전자 자체는, 어, 내년부터 저는 진짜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어, 저랑 좀 생각이 비슷한 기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좀 보여드리자면, 전장 사업 자체가 이제 내년부터 좀 크게 크게 상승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비주력 사업 정리, 왜냐면 이제 휴대폰을 또 정리를 했잖아요. 워낙 손실이 컸는데, 음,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조명, 전기차 powertrain 등 powertrain이 굉장히 구동계 역할을 하기 때문에 큰 소재죠. 어, 이런 사업에 좀 집중을 하고, 어, 앞으로 좀 꾸준히 좀 잘 성장을 해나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죠. 그리고, 어, 화학재료 사업 부분을 엘지화학에 넘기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 마그나 인터내셔널은, 어, 주식 매매 절차를 완료했고, 어, 마무리가 됐다. LG전자는 합작법인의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 엘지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모멘텀 자체가 다 미래성을 굉장히 두고 있어요. 그 사실 화학 분야 엘지화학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엘지화학을 제가 뿌리 깊은 나무라고 늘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 기본적으로 화학, 뭐 그러니까 쉽게 말할게요. 플라스틱 만드는 일 있죠. 고무랑 이걸로 돈 잘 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장가지를 뻗어나가서 열매를 맺은 게 뭐라고? 이차전지였습니다. 이차전지였기 때문에 이런 그 엘지가 잘하는 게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삼성은 조금, 음, 과감한 신사업 투자와 치킨 게임, 치킨 게임의 승리라고 하면, LG전자는 어느 정도 산업을 주도하는 방식에서 과감함보다는 안정성 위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엘지전자도 정말, 엘지라는 기업도 정말 대단한 기업이라는 거죠. 어, 앞으로 좀 꾸준히 살펴보면서 LG전자의 흐름을 같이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LG전자 같은 종목도 분명히 꼭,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둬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니까 앞으로 꾸준히 보면서 이야기 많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저 검색 한번 해보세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자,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여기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 보시면 오늘 팔월 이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실질적으로, 어, 스스로 이렇게 아침에 종목을 주고 계시거든요. 음, 무료 추천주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진행한다는 거 다 자세히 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미국 증시 관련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요.
음, 주요 일정들에 대해서도 언급을 좀 해주시네요. 그리고, 어, 주식 카페 또 오픈했으니까 혹시라도 양재동 위치에 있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한번 들려가지고, 어, 커피 한 잔 또 마시고 가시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홉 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 나온다고 하니깐요. 어, 삼십 분 전, 오 분 전 이렇게 해서 자, 이디티 그린플러스 이렇게 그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코스피 코스닥 상승 출발을 하고, 어, 그린플러스 아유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달성 후에 추가 급등 중이라는 말씀까지 이렇게 다 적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식하시면서 혼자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무료로, 어, 이런 것들 한번 꼭 한번 살펴보시고, 또 뭐 두 종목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브이아이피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음, 뭐 일 년 백만 원, 이거는 거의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이죠. 어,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인데 저희가 이제 수익이 나쁘지가 않아요. 어, 매매 결산 한번 보시면, 자, 브라보 한번 볼게요. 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백팔십구 퍼센트, 어, 수익이 괜찮죠. 저희가 이렇게 손실난 것도 확실하게 표기를 합니다. 정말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 꼭 참고하셔가지고, 어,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언제라도, 어, 들어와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정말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했거든요. 어, 주식 처음 해보시는 분들 중에 그날 하루하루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테마 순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들어오셔가지고 완전히 무료입니다. 뭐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휴대폰 버전 그리고 컴퓨터 버전 이렇게 저희가 제작해 두었으니까 어, 무료로 정말 다운받아 보시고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매일매일 저희가 이런 것들 진행하는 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